자, 우선은 너랑 나랑 익히 알고 있는 얘기부터 하자.
네.
알고 있는 거.
네.
자, 여기 백 암페어가 흘렀어.
네.
그럼 일 대 백이지.
네.
여기 몇 암페어가 흐른다?
이런 이런.
영 점, 아니, 영 점 일 미안. 일 암페어.
네.
그지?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 일 암페어가 흐르는 거야.
네.
이렇게.
네.
자, 그러면 저항이 삼 점 삼이 옴이잖아.
네.
따라서 삼 점 삼이 볼트가 생기겠네.
네.
그지? 그리고 얘는 차동 증폭 회로인데
네.
gain이 이 킬로옴분의 일 킬로옴에서 영 점 오 배야.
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전압은 삼 점 삼이 볼트에 나누기 이 배가 되지.
네.
그래서 몇 볼트다?
일 점 육육.
일 점 육육 뭐 볼트 정도 나와 대충.
네.
그지? 여기 필터는 이렇게 계산돼?
네.
여기 필터는?
똑같겠네요.
아니, <laughs> 틀렸어.
음, 달라.
여기는 여기 이 케이, 이 케이잖아.
네.
그래서 여기는 사 케이야.
음, 직렬 이렇게.
어, 그러니까 그 루프 이렇게 보면은 사 케이로 등가 치환이 되거든. 이렇게.
음, 네.
그래서 얘는 주파수가 이거고 얘는 이거야.
네.
자, 얘는 여기 오 볼트잖아.
네.
그래서 여기가 몇 볼트다?
일 점 육육육. 오 나누기 삼.
음, 이 케이 더하기 사 점 영이 케이 분의 이 케이. 그래서 약 삼분의 오, 일 점 육육 볼트쯤 나와 대충.
네.
대충. 그지? 그래서 여기에 여기 전압을 브이피라고 하고 여기를 브이엔이라고 하면 브이피가 브이엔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
음, 영으로.
아니, high.
브이피, 브이피.
브이피가 브이엔보다 크면 반대로
작, 작음.
음, 로우가 돼.
예.
여기 아웃풋이.
예.
이게 원래 회로야. 그럼 여하튼 간에 백 암페어 흘렀을 때가 조건인 거잖아.
예.
그치?
네.
그러면 뭘 바꿔야 될까? 예를 들어 너가 십 암페어만 흘려도 트립이 걸리고 싶어.
네.
여기가 십 암페어만 흘러, 흘러도.
예.
그러면 백분의 일이니까 뭐가 될까?
백분의 일이니까 영 점 일 암페어.
사실은 쭉 알았기 때문에 입력 소스가 십분의 일로 줄었으니까 전압이보다.
영 점 일육.
그치.
네.
여기가
영 점
영 점 일육육 볼트가 돼. 얘가 만약에 십 암페어로 줄면, 예를 들자면, 그러면 여기 조건만 바꾸면 되겠지.
네. 예.
얘는 몇으로? 영 점 일육육 볼트로.
영 점 일육. 음.
그럼 뭐만 바꾸면 된다?
이 저항.
밑에 저항을 바꾸던가 위에 저항을 바꾸던가 둘 중에 하나 바꾸면 되겠지.
네. 예.
그러면 네가 십 암페어면은 십 암페어 맞출 수 있고, 그래. 예를 들어 여기 네가 오십 암페어로 바꾼다. 반이잖아. 여기 영 점 팔사 볼트가 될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음, 영 점 팔사 볼트가 되도록 조정해주면 돼.
똑같이. 네.
이것만 하면 실험을 할 수 있습니까? 아니. 이제 이거 말고 다른 옵션이 있어. 왜냐면 말했지만 트립은 마지막에 건다고 했잖아.
네.
요거, 요, 요거 필터 값이 영향을 받아, 사실은 좀.
네.
필터 값이.
네.
그래서 얘가 내 기억이 맞다면 이게 일 메가 헤르츠인가? 잠깐만. 여기 가방 좀 줘볼래? 가방 좀 부탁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씨티 동작하는 걸 네가 굳이 굳이 그걸 보고 싶다, 그럴 수도 있잖아.
네. 예.
굳이 굳이 네가 한번 정말 나는 해보고 싶다면 내가 친절하게 또 우리 김진아 군이 나누니까 마이너스 십이 선
예. 네.
일 메가. 이게 차단 주파수야. 되게 높지?
예.
어, 왜냐하면 빠르게 반응하라고.
음.
어, 여기서는 사 곱하기 십이의 삼승 곱하기 삼십구 곱하기 십이 마이너스 십이 승.
네. 일
잠깐만, 나노?
마이너스 구승이네요.
아니, 구승이네.
음.
아이씨, 키로잖아 여기. 아이, 너 왜 그래? 진짜 못됐다. 모른 척하고.
몰랐어요, 몰랐어요.
너 나 물 먹, 물 먹이려고. 얘도 근데 일 점 공이 킬로헤르츠 정도 맞춰져 있어. 이건 설계 조건인데 여기 얘, 얘 첫 번째 필터랑 두 번째 필터는 거의 항상 유사하게 설계해.
음,
그렇게 하면은 필터가 더 강하게 걸리거든. 자, 그럼, 그럼 무슨 문제가 있냐면 전류가 흐른 게 문제가 아니라 얘의 반응 속도가 일 밀리세컨드 정도 돼. 반응 속도가.
네,
그러니까 특정 전류가 쭉 십 암페어 흐르다가 확 이렇게 튀어야 되잖아. 응?
네,
그럼, 그럼 요때 딱 트립이 걸려야 되잖아.
예.
근데 이 시간대가 적어도 일 밀리세컨드 이상, 그치.
그래야 반응한다는.
왜냐면 내가 걔보다 더 높은 주파수로 오면은 얘가 필터링 돼버려서 트립이 잘 안 걸려.
음,
그래서 얘를 민감하게 하고 싶다면 이 C값을 어떻게 하면 된다? 줄이면 돼.
줄이면 주파수 커지고,
줄이면, 어, 줄이면 줄일수록 주파수가 커져.
커지면,
근데 그렇게 되면 너가 이제 대충 알겠지.
그러네. 네,
그 파형 찍어보면 되게 스위칭 노이즈가 많잖아.
네.
그것 때문에 온갖 잡신호의 반응.
음,
그래서 튜닝 옵션이야. 이거는 튜닝 옵션. 약간 튜닝을 해줘야 돼. 근데 요거를 제외한다면, 요거를 제외한다면 너가 여기서 원하는 전류 이거 설정한 다음에 일로 와서 비교기로 비교기 전압만 설정해주면 뭐한다?
트리플.
오케이. 그치. 그럼 트립이 걸리는 거야.
이 일 번은 그냥 제가 임해서,
네가 마음대로 설정하면 돼. 어, 지금 백 암페어로 했지만 네가 오 암페어 했다, 예를 들어.
네네.
그러면은 이십분의 일이니까 얘도 그거에 맞춰서 이십분의 일로 줄여주면 돼.
그러니까 이게 넘어가면서 하드웨어적으로 얘랑 얘랑 낮추는 거지.
그치.
코드는 손댈 게 없잖아요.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하드웨어적인 조건이야. 이건 코드랑 관계없어. 코드에서의 트립은 네가 어떤 보호 동작을 할 거냐의 포인트인 거지.
음, 네.
어떤 조건에서 걸릴 거냐는 어, 얘로 왔을 때 하는 거야.
얘로.
그래서 옵션이 몇 가지가 있다 이거지. 이런데. 알겠지?
네.
응.
음,
뭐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어?
아니요. 일단 도트 방향부터 해야 되는데.
응.
절대 좀 방향.
네, 뭐, 네, 없어요.
이게 도트 방향 꼭 틀려도 상관없어.
어차피 이렇게 하니까 트립은 걸리니까.
어차피 어, 어, 어차피 어느 쪽. 그리고 얘 반응 속도가 일 킬로헤르츠라고 했잖아 지금.
네.
근데 스위칭 주파수가 몇이야? 지금, 지금 육십이고 우리 백까지 올릴 거잖아.
육십, 육십 킬로미터. 예.
그러면 이미
이미 괜찮다고.
나 아니구나. 아, 내가 말 잘못했다. 도트 방향은 알아야 되네. 전류가 그라운드로 빠지는 단방향이라서 얘는 도트 방향이 정확히 알아야 돼.
음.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도트 방향만 정확하다면 눈에 보이진 않더라도 육십 킬로헤르츠, 백 킬로헤르츠로 움직이는 그 에너지량이, 그 속도가 딱 감지가 돼. 얘 필터가 아무리 느려도 육십, 오십 킬로헤르츠
네.
그 신호 감지가 돼.
아니면 이렇게 트립을 한 십 암페어 걸어놓고 트립 걸리는 걸로 도트 방향 확인해 볼까요? 트립 걸리면 도트 방향 맞는 거잖아요. 안 걸리면
아, 근데 이거 너가 지금 계속 겁내하는데 이거 파형 보면 파형이 물론 이렇게 막 지저분하기는 해.
예.
이런 식으로 잘 보면 전류가 뭐 이렇게 스물스물스물 이거 올라오려는 게 보여.
예.
이게 이게 우리 일반 로직이나 스위칭 파형처럼 명확하게 보이잖아.
음.
이게 노이즈 속에 숨어 있어, 파형이. 여기가 막 이렇게 있더라도 잘 보면 뭔가 신호 파형의 중심 average가 average가 약간 뭔가 어 약간 뭔가 이렇게 위로 가려는 데가 있어.
약간 위로 간다고. 예.
그때 동작하고 있는 거야.
음. 제어는 뭐 씨씨씨브이 뭐 한다고 하셨는데.
음. 그럼 프로그램 짜야지. 시연호 열심히 짜. 아, 우선은 여, 여기까지는 질문 됐지?
네, 여기까지 일단.